이번 시간에는 물질의 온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운 얼음물이 든 컵을 손으로 만지다가 미지근한 물이 든 컵을 만지면 따뜻하게 느껴지는데요. 하지만 따뜻한 손난로를 만지다가 미지근한 물이 든 컵을 만지면 차갑게 느껴져요. 이렇게 같은 물질인데도 상황에 따라 따뜻하게 느끼기도 하고 차갑게 느끼기도 해요. 이처럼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느낌으로만 표현하면 서로 다르게 느끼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온도입니다. 온도는 물질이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말해요. 공기의 온도는 기온이라고 하고 물의 온도를 수온이라고 해요. 그리고 몸의 온도를 체온이라고 합니다. 온도는 온도계로 측정하면 되는데요. 온도를 측정하려는 물질이 무엇인지에 따라 사용하는 온도계도 달라져요. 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줄게요. 온도를 나타낼 때에는 숫자에 섭씨도라는 단위를 붙여서 나타내요. 우리가 보통 오늘은 몇 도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섭씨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써있는 온도는 섭씨 15.0도라고 읽으면 된답니다.